29일은 안동 의료원에 가서 두 달치 약을 타왔습니다. 약 타고 점심으로 돈가스를 먹으러 가면서 안 가본 길로 가봤습니다. 안동에도 이런 멋진 곳이 있대요. 왼쪽 냇가는 정말 멋진 얼음판이 있었습니다. 한참 가다 보니까 이런 섭지가 있더라고요. 앉아서 한참 이런 생각 저생각 했습니다. 그 앞에는 아주 큰 은행나무가 있었는데 이 임하댐이 들어서기 전에 저 아래 계곡에 있던 나무를 저렇게 들어 올려서 보호를 하고 있더라고요. 상당히 오래된 은행나무였습니다. 그날 저녁은 만두전골을 만들어 먹었습니다. 비교적 탄수화물이 적은 메뉴였습니다. 이튿날 새벽에는 검진을 받으러 갔어요. 폐암 검진. 새벽 7시 반부터 한다 그랬는데 이 사람들이 시간이 다 됐는데도 안 오더라고요. 대구에서 오느라고 늦었나 봅니다. 한참을 기다리다가 첫 번째로 검진을 받고 왔습니다. 조금 쉬다가 과수원 김 선생님이 새차 턱을 내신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반장이랑 같이 후포에 갔습니다. 후포 단골집에 갔는데 회가 너무 <laughs> 많아갖고 남기고요. 게도 먹고 맥주도 한 병 먹었습니다. 셋이 돌아가면서 건배사를 했는데 공통점은 이제부터는 매일매일 행복하기만 하자고 약속했습니다. 감사합니다.